예.
이쪽에 앉으시지.
예. 네, 앤드류 교수한테 그 전화해가 좀 뭐라 할게요. 수준을 조금만 낮추고.
스프가 호박 스프입니까, 사장님? 호박 스프입니다.
이거 얼마야 되는데 그 전에 너무 맛있는 게 많이 나고 뭐야?
이거요, 배 차지 않습니다. 언제 지나갔노?
아니, 그래 그 앤드류 교수가 뭐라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오랜만에 영어를 들으니까 그
섞는 걸 맞춰봐야지.
그걸 내가 내가 뭐 대장금 말고에 맞구나.
어, 대장금? 네.
미국처럼 소비자 가격의 오십 퍼센트의 유통업체에 넘겨야 돼.
<clears throat> 아니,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게.
아니, 그러지 않으면 미국에 수출을 못해. 이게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식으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남게 가격 구조를 만들어가지고 수출을 하려고 그러면 딱 걸려요.
아,
예.
밥 두 개가 모자라죠?
이렇게 실이 많아야 실이 많아요.
밥 안 받으신 분? 한 개만.
네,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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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소비자 가격하고 실제로 파는 가격하고 다르다라고 해서 내가 생산자니까 뭐
응, 응.
시간을 발효시켰습니다. 아홉 시간.
이름, 이름이 뭔가, 이름이.
예?
이름이.
이거는 살누룩으로 발효를 시킨 건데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국장을 넣어서 갈은 겁니다. 아홉 시간 발효시켰어요.
음. 지속적으로 안 먹어서 문제야. 그걸 먹게 교육시켜서 발효시키면
혈연 인연 <laughs> 내가 좀 헷갈리네. 학연 지연 혈연보다 사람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이 인연을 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상부상조하는 혜성처럼.
분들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 그냥 줌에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직접 이렇게 뵙고 하니까 더 좋았고, 어, 거기서 미처 배우지 못한 걸 또 빠르게 또 <laughs> 알려주시고 또 빠르게 알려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 <laughs> 네, 오프가 확실히 역실이 어,
오프라인 자주 해야 되겠네.
그죠?
아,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감사합니다. <laughs>
남,
안녕하세요. 어, 처음부터 같이 참여하고 싶었는데 일이
어,
예, 이렇게.
생겨서 근데 어, 늦게라도 같이 제가 여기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다음에 또 기회 있을 거야.
그리고 영상으로 뵐 때보다 교수님들이 훨씬 젊어 보세요.
어, 어.
인터, 인터넷도 비즈니스에 넣어놨어요.
감사합니다.
야, 김옥연생.
카메라가
반갑습니다.
저는 진짜 컴퓨터도 잘 못 하는데요. 가서 반.
같은 반들께 피해를 안, 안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혜성 씨가 그래도 옆에서 좀 많이 도와주고 항상 제가 제일 못하는 줄 알- 처음부터 아셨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 혜성 씨를 딱 붙여줬어요. 근데 너무 착하게 잘 가르쳐줘서 고맙. 아, 아직도 많이 못 알아듣지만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저는 참 벌써 갔어야 되는데 계속, 계속 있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과 대표가 아니고 과 회장님이.
그래서 오늘 수고해 주신 우리 교수님들 참 너무 감사하고 특히 여기가 식사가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저는 사실 뭐 이런 밥은 뭐 평생 처음 먹어봅니다.
음.
음.
아,
어, 진짜.
제대로 밥다운 밥.
예.
집에서는 못 얻어먹는 것도
제가 집, 제가 집 나온 지 한 십 년 됐는데, 어. 뭐 가출 한 집, 이건 가출, 가출 신고도 안 했구나.
가출 출장.
그래서 아주, 아주 새로운 또 이런 경험을 하게 돼서 너무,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고, 오늘 하여튼 너무 좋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오늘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laughs> 한 열흘을 밤낮으로 이렇게 막 수업하랴 접속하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교수님들도 이렇게 저희 이런 저희들 이끌어 가시느라 너무 지금 지난 요 며칠 동안 너무 고생이 많으셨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이런 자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어디 이, 이 정말 영광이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 원래 정말 어, 뭔가가 잘 되려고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그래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기쁘고 또 정현 교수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인연이 되게 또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프라인 이렇게 오프에서 만나니까 너무 좋아요. 좋고 또 이제 또 이렇게 저희들을 위해서 <laughs> 신경을 써주시고 계신데 앞으로도 더 좋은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앉아서 얘기할게요.
네네네.
어, 먼저 뭐 정 교수님들이 멀리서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강의를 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좀 안 오신 교수님들도 사실은 그 분야에 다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학교 사정이 안 좋은데도 강의를 나와주셔서 고맙고, 근데 이 교수님들이 실력이 좋은데 학생들이 너무 안 들어와서 <laughs> 좀 독려를 해서,
네.
근데 꾸준히 계속 들어야 이게 진짜 실력이 늘거든요. 덤성덤성 이래 들어오면 안 되고, 정 주면 못 들어오면 엘엠에스라도 꼭 들어서, 이게 한 일, 이 년, 한 일 년은, 일 년 이상은 들어야, 그 다음에 교수님한테 제가, 야, 나 이거 하려고 하는데 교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 얘기가 되는데, 전혀 안 들어오면 얘기가 안 돼요. 이, 이해도 못하고.
그 저는 예를 들면 뭐 김남희 대표님 보면 아, 저 뭐, 뭐 도와드려야 되겠다, 뭐 저, 앞으로 어떻게 저, 저 집에 며칠 오늘 저는 방법을 다 알아요. 그런데 학생이 개념이 안 잡혀 있으면 대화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졸든지 말든지 들어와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좀 많이 들어와 주시고, 오프라인 수업을 토요일마다 뭐 과목 번갈아 가면서 제, 제 강의장에서 하시면 거기는 전면에 오십오 인치, 육십 인치 모니터가 세 개가 돼 있고요. 그렇게 스마트폰 버전, 피씨 버전 다, 피씨도 그래픽 카드도 좋아요. 돼 있고, 옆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삼십이 인치 모니터마다 전부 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긴 거를 사가지고 전부 다 노트북에 꼽습니다.
제가 세팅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예, 수업할 때 보면 다 봅니다. 그 강의 교수님이. 저 따라오고 있는지, 못 따라오고 있는지, 헤매는지 잘 돼 있기 때문에 거기는 수업하면 초보도 진짜 금방 따라올 수 있으세요. 그, 그런 강의장 있으니까 우리 학교보다 백 번 낫습니다. <laughs> 아시잖아요. 그래서 학교는 지금 공사를 못 해가지고 이사를 넘어오면 그 뒤에 옛날에 그 외국어 학관이 있는데 그 건물이 제일 깨끗한데 그 안에 스튜디오하고 다 있어요. 근데 그게 그 하여튼 우리 영감님이 국회의원 출마하는 말 바빠가지고 이사를 못 해가 그래서 결론을 내려줘야 되는데 그거 결론 나면 아마 그 스튜디오도 괜찮아요. 그 스튜디오. 근데 그때까지는 어쨌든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오프라인으로 제 강의장은 토요일 날은 무조건 비 있으니까 자주 이용하시고 꼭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이 이제 저와 총무의 조력자가 되어 주셔야 되는데 어떤 거냐면 이런 오프라인 참석을 하고 나면 우리도 상품을 이제 사고 나면 리뷰를 하면 포인트를 더 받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 모임에 대해서 후기에 이제 사진을 총무님이 이제 모아서 올릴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모르는 사람은 아, 막 스크롤 넘기는 뭐 읽음 그냥 넘길 텐데 직접 참여하신 우리 동기생분들이 소감을 진정성 있게 한 줄만 좋았다고, 진짜 수업을 들을 만하다고, 어, 적극적으로 공감해 주는 걸 네라고 안 해도 하트 누르는 것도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해주면, 그래서 저도 부족하지만 총무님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십육 일 이끌기까지 저희들은 좀 눈이 충혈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끝까지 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처음이라잖아요. 어, 이거 정말 처음이거든요. 작년에도 있었냐면 없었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좀 감사하게 우리가 한번, 우리가 한번 이제 모범이 돼서 한번 나가봐요. 파이팅!
화이팅!
토, 토요일 수업은 진짜로 회비 거두지 마시고요. 짜장면 값 두 번 나중에 해장 총무 계산 먼저 카드를 하고 그날 와서 현금 주시든지 부담 안 되게 딱 밥값만 들고 오셔서 거기 사용료하고 전기료는 안 내셔도 됩니다. 거기 가면 딱 밥값만 들고 부담 없도록 공부하고 가셔야 돼요. 예.
어디에요?
보호동에 있어요.
상포주공 아파트 안에 상가에 그 강의장이 있습니다.
아,
열두 명, 열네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풀로 다 앉아요.
경주, 경주요?
아니, 아니요, 포항에.
다음 예, 포항에 케이티엑스에서, 포항 케이티엑스에서 택시 타면 십오 분, 이십 분.
여기서 가깝죠.
서울도 교수님들 오시기도 좋고, 포항 경주에서도 순환도로 타면 금방 내리고, 예, 오천에서도 와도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제가 잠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정말 공부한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데 지금 공부 열심히 해놓으시면 오십 년은 써먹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 시대를 대비하기를 또 뭐가 나올까. 지금 처음에 컴퓨터 나왔고 스마트폰 나왔어요. 그거 뭐 배워서 게으르게 배웠던 사람들은 이제 인공지능으로 가는 세계에 건너뛸 수가 있어요. 지금 누구라도 배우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뭐 손자를 위해서 대화를 하든 자기 비즈니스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든 뭐 삶의 일부가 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활용 방법은 무궁무진하고 뭐 취미로 쓰든 뭘로 쓰든 이걸 활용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뭐 자기 전문성을 있는 것에서 활용하기가 좋으니까 꼭 열심히 배우셔서 개인적으로도 행복하고 사업적으로도 성취가 있어서 빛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여튼 감기가 전번에 걸려가지고 이번에 안 내려오려고 그랬더니 거의 막 가자고 이 압력이, 두 사람의 압력이 심해서 내려왔습니다만은 하여튼 뭐 내려오니까 얼굴 보니까 좋지요. 또, 또 공부를 같이 하게 되는데 이제 대면을 해서 얼굴을 아는 게 더 좋으니까 하여튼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재미있는 거니까 뭐.
아, 그, 그, 빠져먹은 게 아까 현정규 교수님이 케이비에스에 우리 탐방 가는 걸 말씀을 하셨는데 공문 보내고 하면은 거의 뭐 돼 있거든요. 예, 그 나중에 주중에 안 되겠습니까, 그죠?
네. 예, 주신. 아마 총무님하고 지금 아까 얘기가 예, 돼 있으니까.
주중에. 예, 예, 예. 그래서 이 톡방에 공지하시고 케이비에스에 많이, 많은 분들이 받을 할 수 있도록.
나는 월요일 날 가고 저녁에 수업 끝나면 바로 가서.
케이비에스 방송공사.
예, 견학.
어.
거기 노래를 잘하시니까 출연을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저는 몇 번 나갔어. 저 옛날에 퀴즈 대한민국도 나오고.
아이고.